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안녕하십니까. 국군춘천병원 새소망교회를 섬기는 장영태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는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으로 우물을 아는 신앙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프로 이직러로 알려진 김은주 씨의 이야기를 먼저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 김은주라는 이름은 생소하지만 모토로라, 퀄컴, 삼성전자, 구글이란 기업은 아마 잘 아실 것입니다. 김은주 씨는 이러한 회사를 거쳐서 현재 구글의 수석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구글 입사 당시 경쟁률이 무려, 무려 삼백만 대 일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꿈에 그리던 도전에 성공했으나 구글에서의 직장 생활은 지옥과 같았다고 합니다. 막상 삼백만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입사했지만 입사하니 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대부분이며 그 가운데 일에 대한 맥도 짚지 못하고 적응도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구글에 입사한 것에 대해 어쩌다 운이 좋아서 붙었고 자신은 여기 있을 실력이 아니라는 생각이 밀려와 심리적으로도 매우 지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런 사실 이분은 대단한 분임에 분명합니다. 삼성에서 구글로 이직한 이유도 프로 이직러라는 별칭이 말해주듯 한국이라는 우물을 넘어 더 큰 세계로 나가려 했던 도전이었습니다. 그러나 구글에 입사한 후 처음 보는 자기 모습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우물안 개구리에서 벗어나려고 미국까지 왔는데 여전히 개구리구나. 그것도 너무나 형편없는 개구리. 더욱이 그런 자신의 밑천이 다른 동료들에게 들킬까봐 겁이 나고 자괴감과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입사 후 성과 역시 최악이었고 스트레스를 이겨내기 위해 매일 과식하다 보니 몸 상태도 점점 악화되어 갔습니다. 그런 중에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한 상담사를 찾아가게 됩니다. 이 상담사와의 만남은 그동안 지쳐있고 두려움 가운데 있던 이 마음의 위로를 얻게 되는데 상담사가 이런 얘기를 해줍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조금 관대해져도 괜찮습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조금 관대해져도 괜찮습니다. 너무 평범하고 당연한 얘기이지만 이 얘기를 듣자 그동안 꾹 참았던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그 이 김은주 씨는 항상 우물안 개구리를 벗어나려 했던 강박관념에서 우물안 개구리가 어때서 우물안 개구리가 어때서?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나는 내가 아닌 다른 존재가 되기를 갈망했다는 것을 알았고 그것이 오히려 자신을 더 불행하게 만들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런 생각 변화 이후 이 김은주 씨는 더 이상 스스로를 괴롭히려 하지 않았고 자신이 얼마나 영리하고 용감한 개구리인지를 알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일이 있고 나서 이 김은주 씨의 삶에는 어떠한 변화가 있었을까요? 자, 그렇게 한 해가 지나 이천이십 년 성과평가 기간이 다가왔습니다. 이 구글의 성과평가는 두 달에 걸쳐 진행이 되는데 이 과정에서 직원들은 스트레스로 두통, 복통, 또 신경증을 앓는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기업인데 얼마나 그 경쟁이 치열하겠습니까? 자, 이때 김은주 씨는 지난 일 년간의 깨달음을 담아 우물안 개구리라는 제목으로 구글 전체 그룹에 메일을 보냅니다. 자, 메일의 내용이 다음과 같은데요. 한번 잘 들어보시죠. 이 괴롭고 어두운 평가의 터널 속에서 우리는 성과를 내기 위한 공장의 로봇이 아니라 뜨거운 피가 흐르는 삶을 가진 사람입니다. 평가서에는 다 담기지 않는 각자만의 가치가 있습니다. 평가가 결코 나를 대변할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합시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우물에서 왔다는 사실, 각자 자신이 누구인지, 어떻게 태어났는지, 앞으로 어떻게 자기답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고 받아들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요. 이 메일은 구글 직원들에게 엄청난 파장을 일으킵니다. 사내부서 이곳저곳에서 김은주 씨와 같은 또 다른 개구리들이 커밍아웃을 한 것입니다. 자기도 우물안 개구리라고 같은 고민으로 괴로워하고 있었는데 이런 메일을 보내줘서 고맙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김은주 씨의 이야기를 알고 이분의 삶이 참 부러웠습니다. 구글로 입사한 것이 아니라 구글 안에서 또 우물안 개구리라는 강박관념, 그리고 비교와 평가에 자유하지 못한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본인은 물론 많은 위로와 도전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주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분의 이야기 속에서 물론 신앙인인지는 모르겠지만 신앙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이분은 잘 알고 있다는 것에 또 한편 놀라웠습니다. 바로 우물입니다. 물론 우물안 개구리는 부정적으로 사용되는 속담입니다. 우물 안에 있다 보니 그 너머의 세상을 모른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본래 의미는 우물 너머의 세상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지 사실 우물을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을 먼저 알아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세상의 기대와 기준에 맞추어 살아야 행복한 삶이고 안전한 삶이라는 것을 여러 삶을 통하여 각인시키려 합니다. 멀리 내다볼 것 없이 우리가 매일 직면하는 삶, 노출되는 미디어 등이 그것이 확실하다는 것을 또 우리에게 확인시켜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정말 그런 것들을 다 이루고 그런 것들을 다 소유하게 되면은 정말 그 삶이 행복하고 안전하던가요? 아니요 라고 말할 수는 없으나 쉽게 네 라고 하기 어려운 것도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겉으로 보여지는 삶이 우리의 삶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 속담을 이렇게 바꾸어 보면 어떨까 합니다. 우물을 아는 개구리입니다. 우물을 아는 개구리. 세상을 아는 것보다 선행되어야 할 것이 바로 이 우물입니다. 왜냐하면 이 김은주 씨의 경험과 같이 우물은 떠나고 피해야 할 장소가 아니라 지금 나라는 존재를 있게 한 것이며 더 나아가 그런 나에게 힘을 주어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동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세상을 살아가는 동력이기 이전에 신앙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더욱이 혼탁한 사회일수록 믿음이 더욱 흔들리고 의심이 된다면 다시 신앙의 우물을 확인하고 기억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우물을 아는 신앙이라고 정했습니다. 우물을 아는 신앙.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알아야 하는 신앙의 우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가 아는 신앙의 우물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로 함께 살펴보고 말씀을 좀 정리하려 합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구원을 위한 우물을 알아야 합니다. 구원을 위한 우물, 즉 구원을 기억하는 삶입니다. 우리 칠 절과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아멘. 십삼 절입니다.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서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본문은요, 유월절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각 나라마다 국경일이 있죠. 또 개인도 생일 혹은 결혼 기념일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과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첫 시작이 되는 아주 중요한 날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출애굽기 십삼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손의 기호와 미간의 표, 이것을 테필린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삼아 자손들에게 이 날의 중요성을 가르치고 기억하게 했습니다. 자, 또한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흩어진 유대인들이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됩니다. 예수님 역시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 보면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유월절을 기억할 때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어린 양의 희생입니다. 본문 삼 절에 보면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면 이 양을 십사 일 동안 잘 보관하였다가 그 날이 되는 때에 그 양을 잡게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이 바로 칠 절입니다. 유월절 양은 먹기 위해 잡았습니다. 그런데 이 먹는 것 이전에 아주 중요한 행위를 하나 해야 했습니다. 바로 잡은 양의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는 것입니다. 왜 이 피를 발라야 했을까요? 본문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시는 열 가지 재앙 가운데에 가장 마지막에 해당이 됩니다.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 재앙 역시 참 끔찍했습니다. 이 열 번째 재앙은 사실 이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 재앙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재앙임에 또 분명했습니다. 바로 장자의 죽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재앙을 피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적시어 문 앞에 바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끔찍한 재앙을 피하도록 하신데, 이스라엘 백성이면 그냥 피해가는 것도 아니고 혹은 이 피에 어떤 효험이 있어서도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 피를 바르라고 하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여 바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의 집을 하나님은 멸하지 않겠다 하신 것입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것을 의심하거나 혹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동일한 재앙을 맞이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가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 것이 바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은 것은 표면상 그들이 어떠한 행위를 해서, 즉 양의 피를 그 말씀대로 바른 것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 같으나 그들의 어떠한 행위나 그들의 어떠한 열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은요, 그보다 그들이 바른 피, 즉 양의 희생을 의도적으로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칠 절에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에 바르는 것과 십삼 절에 그 피를 보시고 그 집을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우리의 구원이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것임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우리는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의 마지막 예루살렘 여정은 유대인들의 가장 큰 명절인 유월절 시즌입니다. 갈릴리 사역을 마치고 이 마지막 사역을 당시 종교의 중심이며 무엇보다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향하신 것은 바로 죽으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죽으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그곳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은 때가 바로 유월절 당일이었습니다. 즉 심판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말씀과 같이 흠이 없는 양이 각 가족을 대신하여 죽어야 했던 그 유월절, 그 시기, 그 장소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중에 예배 자리로 나아올 때에 양이나 소나 어떤 제물을 가지고 나와 그것을 죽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자는 없습니다. 왜입니까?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대신 죽으심으로 단번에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미 해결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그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즉 예수님의 죽음이 우리가 기억해야 할 첫 번째 우물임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이 구글 수석 디자이너 김은주 씨가 자신을 잊게 한 우물을 다시 돌아볼 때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갔던 것과 같이 우리를, 우리는 우리를 위한 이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할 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할 때 더 나은 삶을 넘어 구원받은 성도라는 새로운 정체성과 삶의 가치로 나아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신앙의 우물입니다. 두 번째는요, 길을 위한 우물입니다. 바로 길을 위한 우물, 즉 길을 위한 유월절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구원받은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자, 우리 함께 보았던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아멘. 성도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인하여 살아갑니다. 예수로 충만한 삶이 가장 복된 삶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의지함으로 이 예배의 자리로 모이고 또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묵상과 기도로 나아갈 줄 압니다. 참 귀합니다. 참 복된 삶입니다. 그런데 함께 읽은 십일 절 말씀은 그러한 우리의 삶에 궁금증을 유발하게 합니다. 유월절, 특히 이 첫 유월절에 먹어야 하는 고기는 우아하게 혹은 멍 때리면서 먹는 그런 바베큐 파티가 아니었습니다. 급하게 먹어야 합니다. 더욱이 십일 절 말씀을 보면 허리에 띠와 발에 신과 손에 지팡이를 잡고 먹으라 말씀합니다. 이것은 모두 여행을 떠나는 자들이 챙겨야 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은요, 한시가 급한 상황에 왜 이렇게 하라 하신 것일까요? 하나님은요, 한시가 급한 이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왜 이러한 것들을 하라 명하신 것일까요? 구원받은 삶은 멈추어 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새로운 길을 떠나는 삶이어야 한다는 것을 이러한 행위를 통하여서 알게 하신 것입니다. 밤새 이 복장으로 고기를 먹을 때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그러나 이들은 그 불편한 가운데에 이 고기가 어떠한 고기인지, 즉 우리를 살리기 위해 흘린 양의 피라는 것을, 또한 왜 이 고기를 먹어야 하는지, 한순간의 만족이나 체험을 넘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함을 이들은 이 고기를 먹으면서 기억했습니다. 이것을 먹으면서 가슴 깊이 새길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일 절 말씀은 우리의 예배의 목적과 방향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무엇 때문에 예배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 때문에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무엇보다 예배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우리의 상하고 찢겨지고 일그러진 삶을 회복하고 치유하고 다시 세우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간절한 바람은 매주 드려지는 예배, 더 나아가 개인의 삶에서 구별된 묵상과 기도의 시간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요, 우리의 예배가 위로와 체험에만 멈추어 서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위로와 체험으로만 멈추어 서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기억합시다. 예배의 목적은 길을 떠나는 데 있습니다. 예배당 문을 열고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고 가는 것이 끝이 아니라 예배당 문을 열고 들어오는 것은 새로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에 받을 은혜도 소망해야겠지만 나눌 은혜 역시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길 위의 사람들이라 불렀습니다. 초대교회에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믿는 이들을 세상의 많은 이들은 길 위의 사람들이라 불렀습니다. 왜 길 위의 사람들이라 불렀을까요? 바로 길과 진리 되신 예수님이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십자가와 부활로 완벽하게 이루신 그 삶을 성도들은 살아가려 했고 살아가려 애쓰려 했고 살아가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러나 예배는 믿음의 고백을 넘어 믿음의 길을 떠나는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 시간 더욱 간절함과 기대함으로 나와야 합니다. 예배 시간, 더 정확히 표현하면 예배의 목적이 되신 예수님께 집중하는 삶이 한 주의 삶, 더 나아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길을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임마누엘 주님과 보혜사 성령님과 함께하는 길임을 우리가 또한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억해야 할 신앙의 두 번째 우물입니다. 말씀 마무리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우물을 아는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우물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사신, 구원하신 하나님의 복된 자녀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요, 우리는 그 은혜를 힘입어 동행하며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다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바로 그러한 빛과 소금으로, 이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썩어져가는 세상의 소금으로 부르신 자들임을 믿습니다. 이 두 가지 우물을 기억함으로 나아가는 삶이 성도의 삶이요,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승리하는 삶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데에 너무나도 우리의 주어진 눈앞에 보인 현실에만 목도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다 보면 때론 우리가 어떠한 자인지, 우리가 어떠한 정체성과 어떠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자인지를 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한 우리의 삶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두 가지를 기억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부활과 그 능력으로 다시 산 자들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우리가 이 교회에만 머무는 삶이 아니라, 이 예배만 사모하는 삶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받은 은혜, 주신 능력과 축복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 위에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사오니 오늘도 내일도 우리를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은혜가 신앙의 우물을 아는 복된 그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이제라 모인 모든 이들과 그들의 가정과 우리 한빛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과 우리 군화사령부 모든 부대원 머리 머리 위에 주의 크신 은혜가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